안녕하세요, 로탱입니다. 오늘은 레고 캡틴 마블 스크럴의 전투 제품을 언박싱 및 리뷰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그럼 먼저 박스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정면부를 보시면은 레고 마크 있고요. 그 다음에 캡틴 마블이라고 네, 여기 글씨 이렇게 크게 써져 있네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네, 실제 영화 주인공인 네, 캡틴 마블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은 미니 피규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캡틴 마블, 그 다음에 고양이 구스, 그 다음에 닉 퓨리, 그 다음에 탈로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박스 중앙에 보시면은 네, 퀸젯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 탈로스가 구스 고양이를 가지고 있는 거를 좀 구출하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뒷면을 보시면은 완성된 제품의 이런 연출된 사진과 그 다음에 뭐 미사일 나가는 거랑 구스를 보관하는 장소도 준비되어 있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탈로스가 미사일 쏘는 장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로 언박싱 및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live my life on the run. I say I'm not giving up. I may be living alone, but I still believe in love. In a similar way, I feel I'm losing my conscience. Traveling for days without my knowledge of provenance. Throughout my life, you called me a renegade. Oh, wow. Through all my lows, you said we could start again, but I'm a renegade of your love. Ah, ah, but I'm a renegade of your love. I'm a renegade of your
Throughout my life, you called me a renegade.
Been on the streets a few months. I'm trying to pick myself up. I may be living alone, but I still believe in love. And although my flaws had dragged me down on the coldest night, I'm still kicking around. Then I saw you back before my time was shortened. No. Throughout my life, you've called me a renegade. Oh, through all my loves, you said we could start again, but I'm a renegade of your love.
But I'm a renegade of your love. I'm a renegade of your
But I'm a renegade of your
Music keeps me on and on. You got the feeling. The music keeps me singing. Yeah, music keeps me dancing.
Music keeps me dancing. Music keeps me dancing.
조립을 완성해 보았는데요. 미니 피규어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캡틴 마블 확인을 해볼게요. 일단 머리 그리고 슈트 이런 표현 아주 잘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닉 퓨리 보시면은 네, 얼굴에서부터 늠름함이 느껴지네요. 그리고 영화에서도 이렇게 넥타이에 권총 조끼 입고 있고 그리고 벨트까지 이런 표현을 아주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손에는 권총을 들고 있네요. 그 다음은 네, 탈로스. 탈로스 자체는 좀 요 머리 이렇게 씌워놓은 게 좀 귀엽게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얼굴 인상만 좋았으면은 아주 귀여운 캐릭터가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총도 마찬가지로 발사가 되는 총입니다. 순식간에 지나갔는데 못 보셨죠? 그리고 귀여운 고양이 네, 구스입니다. 그 다음 퀸젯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앞쪽에 보시면은 네, 조종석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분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은 스티커로 되어 있고요. 저기 앞쪽에 한 명만 탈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은 쉴드 마크 되어 있는데 쉴드의 예전 마크로 이렇게 양쪽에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검은 색깔을 누르시면은 네 개의 미사일이 동시에 발사됩니다. 깔끔하게 아주 발사되었네요. 뒤쪽을 보시면은 네, 제트 엔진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요. 제트 엔진은 날개가 이렇게 움직이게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구스 보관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뒤쪽에 이렇게 문이 있는데 열었다 닫았다를 할 수 있는 보관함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보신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